찾아서 손잡고 걸어본다.
사랑하는 사람과 손 잡아.
<laughs> 지도가 있어서 <laughs> 손잡고 걸어보세요.
나 걸리고 간다.
응?
언니 무섭다. 언니 나 무섭다. 무섭다.
여쭤볼게요. 이거 그럼 어떻게 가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모노레일은 탑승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되시는데 모노레일은 사실 관람용이 아니고 이동 수단이라서 거동이 많이 불편하신 분 없으시면 저희 전체 그냥 모노레일 없이 걸으시는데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코스거든요.
네.
길 자체는 경사도가 저 정도라서 유모차, 휠체어도 다 가실 수 있으시고요.
네.
걸으시다가 중간 승강장에서 탑승 원하시면 중간 승강장에서 탑승이 가능하셔서 여기서 구매를 해주시고 지금 보시는 관람 동선 이제 승강장 번호 순서대로 쭉 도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려고.
화담숲 홈페이지에서 바로 예약하시면 인당 1,000원씩도 할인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온라인 예약하시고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아, 네네.
찾아서 손잡고 걸어본다.
사랑하는 사람과 손 잡아.
<laughs> 지도가 있어서 <laughs> 손잡고 걸어보세요.
저기가 내가 저기서 커피를 마셨던 기억이다. 내가 나 내려와서.
우리 내려와서 우리도 먹자.
진짜 너무 좋다.
그랬던 기억이다. 이렇게 내려왔거든, 이 길로.
요즘 팥빙수 안 하나?
팥빙수?
했던 것 같아, 언니. 나 먹었던 것 같아. 근데 뭐 잔뜩 시켜서 먹었어.
응.
여기 아니다, 이 길로.
응.
애들 공부할 수 있게 했나 보다.
그러게. 여기다가 공룡 한 마리씩 놔두면 주라기 공원 되겠다. 너구리 꼬리 있기.
난 안 가봤어.
어떻게 해? 응.
언니, 내가 자기 완전 내려가는 거 기억나. 자작나무 숲길로 가자? 일로 가야 되나? 언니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왼쪽.
판매원.
응. 여기.
그래서 혼자 사랑이 큰가 보다.
여기 올챙이 있다, 언니?
응.
올챙이 엄청 많아.
올챙이? <gasps> 어머, 어머, 저렇게 올챙이가 커?
엄청 많아. 저 까만 게 다 올챙이야. 한 개구리 되는 거야, 그럼? 여기 발 담그는 곳이 저기 발 담그는 곳이네. 여기가 이제.
응. 아이고야.
아니, 이런 거 그런가 봐. 이런 거 뽑아서 집에 심을 한 뿌리만 심어야지. 이러면서.
아니, 설마, 여기 아마 쑥이나 이런 거 나물들 챙겨서 가려고.
아니야, 언니. 마늘 말이 맞아. 화분에 심으려고 가져간다니까.
아, 진짜?
그래.
제주도에 무슨 뭐 있잖아요.
나는
저기도 뭐 하얀 데
어쨌든, 응.
거기가 이래요.
아,
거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제주도?
네.
제주도에 있다는 거야.
가자고.
제주도에 그런 거 있어야 돼.
무슨 숲 요정들이 사는
응.
맞아, 맞아.
곳 같아.
나는 피아노를 잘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냥 예술을 잘하는 것 같아.
주차를 깔아놔.
응.
<laughs> 딱 보면 관상 나오지, 너.
아,
아, 신기하다.
시어머니네 양평에
응.
어.
이런 데 이게 있는데 이 나무가 두 개가 있어. 근데 하나가 1억짜리래.
<gasps>
나무 하나가.
그래, 그렇더라. 그 3단지 그 아파트 이름 뭐야?
무서워라.
그래, DH
DH,
응.
아너힐스.
아너힐, 그게 하나에 3억짜리가 있다며.
아, 진짜?
하나가.
근데 얘 비싸겠다.
있는 거 같아.
이런 거 비싸겠다.
아, CCTV로 제작했대.
아, 이거?
아마 그래서 내가 그때 심하게 힘들었을 거예요.
못 나갔어.
작년에 못 나가고.
아, 못 나가가지고.
응, 응, 응. 그때 성당도 안 나가고.
근데 나 진짜 집에 진짜 오래 있어도 괜찮더라고. 나 연마세니까 맞아.
응.
막 이랬거든.
응, 나는 힘들더라고. 그 얼굴 뒤집어지고 그러면서.
응.
아,
왜 이렇게 잘 됐어?
쉽지 않아. 나중에 너무 많이 자면 머리 아파.
눈이 아프대요?
<laughs>
눈머리가 아프네.
뭐냐, 그게 호가 화담인가 보다.
화담. 저도 화담 싶은 거죠.
아, 저도 보셨구나.
어.
진짜 그러네.
내가 죽은 뒤라도 그 사람이 이 숲만큼은 참 잘 만들었구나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잘 만들었네.
이 의자 세 개만 있으면 눕겠구만. <laughs> 의자 세 개가 쪼르륵 있으면. 이렇게 차 조그만한 거.
아, 예쁘다.
아, 내가 본 부재들은 또 싸구려였어, 씨.
<laughs> 이거를 키우려면 얼마나 힘들었겠니.
어? 어.
응.
명소 명경관.
어.
아유, 자운봉 이거 나는.
<laughs>
<laughs> 정방폭포 이거야, 이거.
정방폭포.
<laughs> 울산바위.
오호, 비슷하오.
어.
비슷하오.
흉내 냈네.
어.
지금 만약에 다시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 나는 차라리 이런 데서 스냅 사진을 예쁘게 찍지 말겠어.
응.
그러니까 애들이 셀프 촬영을, 셀프 웨딩을 많이 한대잖아.
내가 찍어도 응. 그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옷을 가방에 바리바리 들고 가가지고.
가지고. 아니, 이런 데서 그냥 한 번만 들고 와서 찍고 얼른 도망갔다가. <laughs>
아, 그건 내가 다 정리를 하지.
신발 될 건데? 해봐.
응, 안 돼.
너무 예쁘다, 이거.
응.
나 얘도 예쁘다.
근데 이 꽃들이 생각보다 찍었을 때 안 예쁘게 나온다?
지금 예쁘게 나와.
아, 그래?
어, 갑자기.
응.
여긴 좀 다른 것 같아.
응.
감사해요. 그런 데를 알려주셔서. <laughs> 감사, 감사.
<laughs> 감사, 감사, 감사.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면 집에서 그냥 <laughs> 이런 거 있는지도 모르고.
나는 계속 설아 생각이 나. 설아 좋아했을 텐데.
그래.
수련은 많이 안 했겠지만 좋아했을 텐데.
응.
여기 물과 묻을 오가며 생활한대요.
간 띄워주러 오자 막 이래가지고.
걔가 남생이네요.
아, 닌자 거북은 아는데 남생이를 모른다는 건 참 슬픈 일이잖아요. 아, 남생이가 삼각형 무늬 저렇게 됐구나.
달라.
아, 자네. 쿨, 물속에서. 가네. 우리가 오고 나서 많이 온 거 아닐까?
그렇지, 맞지. 왜냐면 우리 오기 전에는 별로 없었었어.
응. 응.
올라가는 인원이 없었잖아.
응. 이끼?
아, 세상에. 저 남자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응, 응.
나가려면?
응.
남자랑 와서 하던가. 왜 이런 거, 왜 이렇게 안 돼? 이런 거 우리나라 진짜 뭐 있지?
뭐에다 뭐, 그 있잖아. 루미나래인가요? 그게? 붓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는 거 아닐까?
반딧불이 어디
루미나리에. 루미나리에.
반딧불이야 설마? 이번에는 아니겠지?
아, 이 날파리 아닐까, 그건.
아유, 근데 공부 잘한다는 거지. 몰라, 인원도 뭐 다 두 배로 많지만. 그렇다면은 인원이 내 생각에는 맞다. <laughs> 내 생각에. 하는 거 맞지? 여기 똑같이.
응, 여기 가격도 있어. 5,000원이라고. 이쁘다.
가을에 화장실 온 사람이 가을에 한번 와야 돼, 가을에. 너 그러고 나쁜다, 진짜 나한테 왔다가는. 저기 있어, 언니.
응.
그 보여?
응.
이 혼자 여자가 없어서 외롭다.
뭘 외로워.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여기. 근데 보니까는 암컷 둘, 암컷 둘, 수컷 둘 이렇게 있네.
나 들어갔더니 땡땡이 엄청 많이
아니, 그 사람 있잖아. 왜 안 사나.
안 사 먹어.
안 사는
안 상하는 게 아까 볼 때는 공단이야. 시화공단. 시화공단이 안산에 있어. 이 안산에 있었거든. 근데 도에 벗어나잖아?